1989년 도쿄. 이 거리 땅 1제곱미터 가격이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3천만 엔.
한화로 약 3억 원입니다. 1제곱미터. 성인 남자 한 명이 겨우 설 수 있는 공간. 그 땅값이 3억 원. 당시 일본에서는 이런 농담이 진지하게 오갔습니다. 도쿄 땅을 팔면 미국 전체를 살 수 있다. 웃기시죠? 근데 실제로 도쿄 23구 땅값이 미국 전체 토지 가격과 맞먹었습니다. 일본 전체 땅값은 미국의 4배, 전 세계 부동산의 70%에 해당했습니다. 그리고 1990년 터졌습니다. 주가는 80% 폭락. 부동산은 15년 연속 하락. 도쿄 집값이 버블 정점의 40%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닛케이 지수가 1989년 고점을 회복하는 데 걸린 시간 자, 여기서 질문드립니다.
34년.
지금 한국 부동산, 일본 꼴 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이 영상에서 팩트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일본과 똑같은 점, 그리고 결정적으로 다른 점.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파트 1. 일본 버블의 실체. 먼저 일본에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1985년 미국 뉴욕 플라자 호텔에서 역사적인 회담이 열립니다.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영국 G5 재무장관들이 모여서 무슨 합의를 했느냐? 달러 가치를 인위적으로 떨어뜨린다. 왜요? 당시 미국이 무역 적자에 시달리고 있었거든요. 일본 제품이 미국 시장을 휩쓸고 있었습니다. 소니 TV, 도요타 자동차, 파나소닉 전자제품. 미국 입장에서는 일본 엔화가 너무 싸서 일본 수출품이 가격 경쟁력을 갖고 있다고 본 겁니다. 그래서 강제로 엔화 가치를 올렸습니다. 플라자 합의 직전 1달러에 250엔 하던 환율이 17개월 만에 150엔까지 떨어집니다. 엔화 가치가 57% 급등한 겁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엔화가 강해지니까 일본 수출 기업들이 비명을 지릅니다. 도요타, 소니 같은 기업들이 가격 경쟁력을 잃은 거죠. 그래서 일본 정부와 중앙은행이 뭘 했느냐? 금리를 확 내렸습니다. 1986년부터 1987년까지 기준금리를 2%포인트 인하합니다. 금리가 낮아지니까 돈 빌리기가 너무 쉬워졌어요. 그 돈이 어디로 갔을까요? 주식과 부동산입니다. 일본 사람들의 머릿속에 이런 공식이 생겼습니다. 땅값은 절대 안 떨어진다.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기만 해도 돈을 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아닙니까? 기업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본업보다 부동산 투기에 열을 올렸어요. 제조업체가 공장 짓는 대신 도쿄 도심 빌딩을 사들였습니다. 1986년부터 1990년까지 5년간 일본 열도 전체가 리조트 개발 광풍에 휩싸입니다. 당시 일본의 부동산 총액 2천조 엔, 약 2경 원. 도쿄 긴자거리 땅값 1제곱미터당 3천만 엔, 도쿄 항공 땅값 캘리포니아주 전체 땅값보다 비쌌습니다. 닛케이 지수는 1983년 2만 엔에서 1989년 말 38,915엔까지 치솟습니다. 6년 만에 4배 상승. 일본 GDP는 미국의 절반도 안 됐지만 주식 시가총액은 미국을 추월했습니다. 이게 거품이었다는 걸 당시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아니, 몰랐다기보다 믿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파트 2. 왜 터졌나? 버블 붕괴의 세 가지 방아쇠. 그러면 이 거대한 거품이 왜 터졌을까요? 첫 번째, 급격한 금리인상. 1989년 12월 미에노 야스시가 일본은행 총재로 취임합니다. 이 사람이 뭘 했느냐면 버블을 의도적으로 터뜨렸습니다. 1989년 5월 기준금리 2.5%였습니다. 1990년 8월까지 5차례에 걸쳐 6%로 올립니다. 1년 3개월 만에 금리를 3.5%포인트 인상한 겁니다. 지금 한국은행이 금리 0.25%포인트 올려도 난리가 나잖아. 그걸 1년에 3.5%포인트를 올린 겁니다. 두 번째, 대출 총량 규제. 일본 대장성, 지금의 재무성이 부동산 분야에 대한 신규 대출을 강제로 제한했습니다. 부동산에 돈 빌려주지 마라. 은행들이 갑자기 돈줄을 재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징벌적 세금. 부동산 보유세와 양도세를 대폭 인상했습니다. 지가 감시구역도 설정해서 땅 거래 자체를 통제했습니다. 이 세 가지 정책이 동시에 시행됐습니다. 결과는 1991년부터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5년 동안 한 해도 빠짐없이 하락했습니다. 2005년 도쿄 주택가격은 1990년 정점의 40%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상업지는 더 심해서 30% 수준까지 폭락했습니다. 닛케이 지수는 2003년에 8,000엔대까지 추락합니다. 1989년 고점 대비 80% 폭락한 겁니다. 그리고 일본은 잃어버린 10년을 겪습니다. 그게 20년이 됐고 30년이 됐습니다. 닛케이 지수가 1989년 고점을 회복한 게 언제인 줄 아십니까? 2024년, 34년이 걸렸습니다. 만약 1989년에 일본 주식에 투자한 사람이 있다면 원금을 회복하는데 34년이 걸린 겁니다. 부동산은요? 도쿄 23구 신축 아파트 가격이 버블 시기를 넘어선 게 2023년입니다. 33년 만입니다. 이게 버블 붕괴의 진짜 무서움입니다. 83. 한국과 일본 닮은 점. 자, 이제 한국 얘기를 해봅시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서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2025년 6월 한국은행이 충격적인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제목이 일본 경제로부터 되새겨볼 교훈입니다. 핵심 내용이 뭐냐면 한국의 민간 부채가 일본 버블 붕괴 직전 수준에 근접했다. GDP 대비 민간 부채 비율 한국 2023년 207.4%, 일본 버블 붕괴 직전 1994년 214.2%. 거의 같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한국의 부채가 일본보다 더 악성입니다. 왜 악성이냐? 첫 번째, 가계부채 비중. 민간부채 중 가계부채가 차지하는 비율. 한국 45%, 일본 버블 직전 32%. 일본은 기업들이 빚을 많이 졌습니다. 기업 빚은 그래도 투자자금 성격이 있어요. 생산 설비를 늘리고 일자리를 만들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국은요? 가계가 빚을 졌습니다. 가계 빚은 뭘로 갚습니까? 월급으로 갚습니다. 월급에서 빚 갚으면 소비가 줄어듭니다. 소비가 줄면 경기가 침체됩니다. 경기가 침체되면 임금이 깎입니다. 임금이 깎이면 빚 갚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BIS 통계 2024년 3분기 기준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 한국 91.7%, 44개국 중 2위, 미국 70.5%,
일본 65%, G20 평균 61.2%, 한국이 G20 평균의 1.5배입니다. 두 번째, 부동산 쏠림.
한국 민간 부채의 절반이 부동산에 투입됐습니다.
2024년 말 기준 부동산 부문에 들어간 빚이 1932조 원입니다.
2014년 이후 연간 100조 원 이상 들어서 10년 만에 2배 이상 부풀었습니다. 부동산 대출 집중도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업종별 대출 잔액을 업종별 GDP로 나눈 값인데요.
한국 2023년 3.65, 일본 버블 직전 1992년 1.23. 한국이 일본보다 3배 더 부동산에 쏠려 있습니다.
세 번째, 고령화와 저출산.
고령사회 진입, 초고령사회 도달까지. 일본 37년, 한국 18년 예상, 2배 빠릅니다. 합계 출산율, 일본 1.2명, 한국 0.72명, 2024년. 한국이 세계 꼴찌입니다. 인구가 줄면 뭐가 문제냐? 집 살 사람이 줄어듭니다. 지방은 이미 빈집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일본 빈집이 900만 채인데
한국도 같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PIR. 소득 대비 집값 비율. 2025년 서울 PIR 자가가구 기준 중간값 13.9배,
체감 PIR 25에서 27배.
월급을 한 푼도 안 쓰고 모아도 14년 걸린다는 뜻입니다. 일본 버블 때 도쿄 PIR이 18배였습니다. 서울 체감 PIR이 이미 도쿄 버블 시절을 넘어선 겁니다.
이 네 가지,
민간부채 규모, 가계부채 비중, 고령화 속도, PIR 전부 일본 버블 직전과 비슷하거나 더 심각합니다.
한국은행이 경고할 만합니다.
Part 4.
한국과 일본 다른 점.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그럼 우리 다 망하는 거냐? 이런 생각 드시죠? 근데 전문가들은 한국을 일본에 단순 비교하는 건 무리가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결정적으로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인구 집중 방향. 일본은요, 도쿄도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아니, 도쿄 일부 지역은 늘지만 도쿄권 전체로 보면 인구 유입이 둔화됐습니다. 한국은요?
수도권 집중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전국 인구의 50%가 국토 면적 12%에 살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도 한국의 수도권 초집중화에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서울, 경기, 인천에 2,600만 명이 모여 삽니다. 인구가 전체적으로 줄어도 수도권으로는 계속 몰린다는 겁니다.
수요가 유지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공급 부족.
일본 버블 때는요, 공급 과잉이었습니다.
너도 나도 건물 짓고 리조트 개발하고. 한국은요? 공급 절벽입니다.
2026년 전국 입주 예정 물량 17만 7,407가구. 2025년 대비 26% 감소.
수도권 입주 물량 11만 8만 7천 가구로 감소.
필요 물량은 25만 가구인데 절반도 안 됩니다. 공급이 부족하면 가격이 쉽게 안 떨어집니다. 이게 일본과 정반대 상황입니다.
세 번째, 버블의 주체가 다릅니다.
일본 버블 때는 기업들이 투기했습니다.
제조업체가 본업 대신 부동산에 베팅했어요. 한국은요? 가계가 주택 실수요 목적으로 빚을 졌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서요.
투기와 실수요는 성격이 다릅니다. 일본 기업들은 버블 터지자 부동산을 투매했어요. 한국 가계는요? 내가 살 집인데 팔겠어? 쉽게 못 팝니다. 물론 이게 양날의 검이긴 합니다.
가격이 안 떨어지는 대신 빚에 깔려서 소비가 얼어붙거든요.
네 번째, 정책 대응 속도. 일본은 버블 터진 뒤 뒷북만 쳤습니다.
금리를 천천히 내리고 부양책도 늦었어요.
그래서 잃어버린 10년이 30년이 된 겁니다.
한국은요? 일본의 실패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도 정부도 일본 사례를 계속 분석하고 있어요. 급격한 금리인상, 총량 규제 같은 일본식 충격요법을 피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치가 불안하면 이것도 장담 못합니다.
다섯 번째, 기축통화국이 아니다. 이건 양면이 있습니다.
일본은 엔화가 기축통화는 아니지만 안전자산으로 취급됩니다.
위기 때 엔화 수요가 올라갑니다. 한국 원화는요? 그 정도 지위가 없습니다.
그래서 외환위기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반대로 환율 조절의 자유도가 있습니다. 일본은 플라자 합의로 엔화가 강제로 절상됐잖아요. 한국은 그 정도 외압에서는 상대적으로 자유롭습니다.
Part 5. 당신이 알아야 할 진실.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이 일본처럼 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똑같이 되지는 않지만 안심할 상황도 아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닮은 점.
민간 부채 규모 GDP 대비 207%,
가계부채 비중 45%, 일본보다 높음. 부동산 쏠림, 일본의 3배.
고령화 속도 일본의 2배, PIR 체감 25배, 도쿄 버블 수준.
다른 점. 수도권 인구 집중 수요 유지.
공급 절벽 26% 감소,
버블 주최기업 투기와 가계 실수요. 정책 학습 가능성.
결론적으로 한국은 일본처럼 급격한 폭락보다는
경기침체 또는 양극화 심화 시나리오가 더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울, 강남, 용산 같은 핵심 지역은 버틸 수 있어도
지방 외곽은 일본 지방처럼 빈집 대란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요. 한국은 기축통화국이 아니라는 겁니다. 일본은 그래도 엔화 찍어서 버텼어요. 한국이 위기 오면 외환위기 가능성이 있습니다. 1997년처럼요. 여러분, 일본 버블 붕괴 후 회복까지 34년 걸렸습니다.
34년이요.
1989년에 집 산 사람이 2023년에야 본전 찾은 겁니다. 한국이 일본과 100% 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무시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부동산 투자하시려는 분들 수도권 핵심 지역이 아니라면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부동산 자산이 많으신 분들
분산 투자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일본 사람들도 땅은 절대 안 떨어진다고 믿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